가요. 305호. 한번 보실래요?
우와!
<laughs> 나 진짜, 성산뷰는 생각도 못했잖아.
진짜 좋은데? 어, 아, 바다 보는 사람 이게 낫지.
오, 아, 바다, 오, 우와, 이거 좋은 방이네.
우와, 그러게.
저 반대쪽 전망은 이게 없어.
우와.
나 진짜 깜짝 놀랐네? 아, 조명이 켜지는구나. 와, 이거 되게 느낌 있다. 끝내줍니다. 진짜 성산 제대로입니다. 마을이랑 같이 보니까 더 예뻐. 일단 욕실도 넓고 깔끔하고 좋습니다.
어제 묵었던 거기보다 훨씬 좋아.
오, 막 성산뷰로 광고해도 될 것 같은데, 사장님한테,
상봉산view인데 상봉산 요만큼 보이는 거보다 훨씬 낫지.
사장님 옆으로 보니까 더 멋있어. 사장님이 어제 여쭤보니까 무슨, 그냥 마을뷰였는데, 야, 사장님이 아주 겸손하신 사장님. 이 멋진 view 어쩔 겁니까? 지붕도 예쁘고, 이 근처 한번 산책도 하고 좋네.
어, 지금 하고 있어.
다 좋아. 두 병.
엄청 조그만 거.
포트와 머그컵 2개.
물어볼까?
가, 뒤 집에.
여기 하면 안 돼, 안 돼, 안 돼.
마다 발 앞이라.
그러니까.
사람 다르다. 또 클리어했습니다. 맛있었다. 아, 예쁜 마을이 있고 그 뒤로 보이는 성산일출봉. 힐링이었던 제주 숙소. 잘 쉬고 갑니다. 전망이 진짜 너무 예뻐요. 지금 보니까 창문도 완전 통창이네.
응.
크게 잘 해놨다.